에, 산성 둘레길이 왔습니다. 아, 없는 것 빼고 다 있네요. 온갖 산야초, 야생화가 지천입니다. 한번 산책 삼아 둘러보시죠. 일단은 뭐야 이게 주걱, 개망초, 솔나물, 다 나물이죠. 예. 지금 때가 좀 지났지만. 그 다음에 여기 이파리가 하늘하늘 흔들리고 있는 거, 예, 요거요, 요거요, 좀꽁이 다리. 그 다음에 여기 달맞이꽃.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비비추들이 쫙 깔렸네요. 비비추. 또 뭐가 있을까요? 말씀 볼까요? 요거는 개미취로 보입니다. 소리가 들리나요? 썩썩하죠? 개미취. 그저 거센 털이 뒷면에 많이 있어 가지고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겁니다. 솔나물 미끌미끌. 아까는 썩억썩억, 이번에는 미끌미끌. 뭐처럼? 미역처럼. 미역처럼 미끌미끌. 만질만 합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거칠거칠한 놈보다 부드러운 놈이 낫죠. 여기도 역시 야생화, 산야초, 어, 산나물 밭입니다. 지금 보이는 게 호들빼기, 호들빼기가 되겠습니다. 할미꽃 잎이 되겠고요. 어, 여기는 완전히 둥글레밭이네요. 둥글레밭에다가 할미꽃, 음, 둥글레밭에다가 할미꽃. 그 다음에 여기는 아주 조그만 제비꽃, 오리지널 제비꽃이네요. 제비꽃이 교잡종까지 해서 현재 알려진 것이 한 팔십 종 됩니다. 기본종은 마흔한 종이고요. 그 중에서 오리지널 기본종 제비꽃이 되겠네요. 오리지널 기본종 제비꽃이 되겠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하고초, 여름이면 말라 죽어버리는 하고초. 예, 꿀풀이죠. 꿀풀. 꿀풀이 지금, 예, 꽃차례 꽃 필 거를 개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온통 원추리 밭입니다. 원추리, 독초 원추리미. 예. 어린 순을 잡술 때는 반드시 삶아 우려내서 예, 잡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좀꽁으로 보이고요. 좀꽁이 다리. 그 옆에는 예, 주걱 개망초로 보이고, 이거는 큰 까치 수영이요. 큰 까치 수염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좀 특이한 게 있는데요. 음. 반하입니다. 반하. 반하잎. 반하 꽃이 그 옆에 어디 있을 텐데, 예, 불연포. 예, 이렇게 돌려볼까요? 이렇게. 예. 안즈무채의 모습하고 두루미 천남성 모습하고 비슷하죠? 꽃의 모습이. 이거를 확대하면은 두루미 천남성의 꽃이 되는 거죠. 역시 독초입니다. 독초, 맹독초. 맹독초가 되겠습니다. 반하가 되겠습니다.